우리가 흔히 프로들의 스윙, 선수들의 스윙을 보면 특히 여자 프로들, 여자 선수들은 굉장히 부드러운데 드라이버가 멀리 가 있고, 부드러운 것 같은데 강하고 임팩트 있고, 부드러움 속에 강함? 근데 그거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어떻게 하면 부드러운 것 같은데 강한지, 그리고 어떤 연습을 하기 때문에 그런지, 어떤 훈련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드러움 속에 강함이 있는지. 제일 안 좋은 건 강함 속에 약함이겠죠. 티샷을 때리는데 엄청 세게 때리는 것 같아요. 근데 막상 가보면 굉장히 짧게 나가 있는 그런 분들이 있을 수 있고, 또 여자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부드럽게 힘도 별로 없을 것 같고 그냥 굉장히 부드럽게 치는데 또 멀리 가 있고, 부드러움 속에 강함, 그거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해드릴 건데, 선수들은 어떤 훈련을 하면서 그거를 소화를 하냐면, 제가 티샷을 지금 5번 우드 티샷인데요. 제가 한 200m에서 205m 정도 나가는데, 이 5번 우드 티샷을 아주 부드럽게 쳐볼게요. 그렇죠. 굉장히 부드러워요. 이렇게 부드럽게 치면 스윙도 좀 부드러웠지만 거리도 덜 나가요. 그러면 이 부드러움 속에서 거리를 조금 더 낸다. 임팩트 순간에 헤드 스피드를 살짝 올려야 돼. 나머지는 굉장히 부드럽게 똑같이 하고, 제가 임팩트 순간에 힘을 약간만 올려 볼게요. 그렇죠. 임팩트 순간에 굉장히 부드럽게 친 것 같은데, 제 딴에는 물론, 근데 임팩트 순간에 약간의 힘을 줬어요. 그러면 조금 더 임팩트 순간에 힘을 줘 볼게요. 나머지는 다 똑같아야 돼요. 절대로, 절대적으로 똑같아야 돼요. 굉장히 takeaway 매끄럽고 부드럽고, 부드럽게 오는 것 같은데 임팩트 순간에만 힘을 탁 주고 지나가는 느낌.
그때 힘은 실제로는 다 팔의 힘이고 순간적으로 왼발을 디뎌주는 지면 반력의 느낌이 올 수는 있어요. 물론 그거는 이제 오랫동안 기술을 연마해야 되는 부분이긴 하지만은 다시 한번 부드럽게 치면서 임팩트만 약간 강하게, 지금까지 친 것 중에 제일 강하게. 그렇죠. 지금의 느낌이 제가 치는 부드러움 속에서 임팩트 순간에만 약간 손에 힘을 주고 강하게 탁 때리면서 로테이션을 한 그런 느낌으로 스윙을 했어요. 이 느낌이 가장 부드럽게 스윙을 하는 것 같은데 가장 멀리 보낼 수 있는, 그냥 조금 부드럽게 하면서 볼을 때린다 그러면 뭐 세게 쳐서 처음부터 힘 주고 임팩트를 강하게 할 수 있죠. 근데 부드러움 속에서 강함을 찾는다 라는 그런 분위기에서의 스윙을 찾는다면 지금처럼 백스윙이나 탑까지 웬만큼 부드럽게 가면서 임팩트 때 힘을 강하게 주는 거. 근데 그때 임팩트의 힘은 대부분이 팔의 힘이에요. 근데 그건 팔의 힘을 언제 쓰느냐가 제일 중요해요. 팔의 힘을 올라가서 스타트 할 때 쓰느냐, 올라가서 스타트하고 난 후에 쓰느냐, 이런 것들이 중요한 거예요. 어차피 이 헤드 스피드를 내기 위해서는 우리가 팔을 강하게 쓸 수밖에 없어요. 굉장히 강하게. 그리고 팔 운동을 많이 하고 어깨 운동을 많이 하죠. 팔을 강하게 쓸 수밖에 없는데, 그 강하게 쓰는 팔을 쓰는 타이밍, 그 타이밍은 탑에 부드럽게 올라가서 다운스윙도 부드럽게 연결이 되고, 그리고 강하게 치는 이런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런 연습은 따로 훨씬 많이 하셔야 그 부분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럼 제가 다시 한번 아주 부드럽게 치는데 몸통 턴 다 돼요. 백스윙 다 쭉 다 돌고, 그리고 탑에서 다운스윙 연결될 때도 그때까지도 아주 부드러워요. 근데 임팩트 순간만 강하게. 제가 한번 과장 표현으로 한번 쳐볼게요. 그거를 임팩트 순간만 강하게. 그렇죠? 지금은 거의 제 거리가 나갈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오늘 시간은 임팩트 순간만 힘을 주는 그런 연습, 임팩트 순간만 힘을 주는 연습, 그거에 대해서 한번 해봤어요. 굉장히 부드럽게 친 것 같은데 멀리 보내고, 여기 오늘 태국의 마지막 라운딩 마지막 날이죠. 이번 22, 23 시즌 태국 전지훈련 마지막 날이에요. 오늘이 이제 4월에 가까워지고 송크란 축제에 가까워지니까 태국도 굉장히 더워져요. 이때가 제일 더울 때죠. 3, 4, 5, 6 이때가 제일 더울 때인데 지금 더워져요. 그리고 한국에 들어가면 우리는 클럽 72에서 연습을 할 거예요. 우리 원래 한국 캠프가 있는 클럽 72, 스카이 72의 전신이죠. 아니, 전신은 스카이 72죠. 이번에 뭐 새로운 업체에서 인수를 해서 클럽 72로 이름이 바뀌었더라고요, 상호가. 거기에서 오랫동안 거기에서 선수들을 가르치면서 훈련을, 캠프를 하고 훈련을 했기 때문에 저희 아카데미는 이번에 이름이 바뀐 클럽 72에 계속 유지하고 주둔하고 그럴 거예요. 그리고 7월 달에 한 달 정도 다시 이곳 태국 람루카 컨트리 클럽에 와서 훈련을 하고, 또 한국에 들어가서 한국 캠프에서 훈련을 하다가 또 12월, 1월, 2월 이렇게 3개월 정도, 올해는 특별히 4개월이지만 보통 3개월 정도 태국에 들어와서 선수를 같이 다시 훈련을 해요. 이런 환경 속에서 훈련을 하고 또 선수들을 가르칠 수 있다는 거, 이게 진정한 행복이 아닐까, 이렇게 땀 흘리면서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이상입니다.